9, 10월 달이 되면요, 우리 청소년부 우리 고3 학생들의 뚜렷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바로 두 분류의 학생들이 나눠지게 되는데요. 한 분류의 학생들은요, 상당히 행복해하고 예배 때도 표정이 좋고 기도도 꽤 많이 하고 금요 기도에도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웃음이 끊이지 않고요, 평안이 찾아온 듯한 모습을 보여요. 그리고 한 분류의 사람들은 여전히 힘들고 늦게까지 학원을 다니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합니다. 금요 기도의 시간은 내지 못해요. 이 두 분류의 친구들이 왜 나타나냐? 바로 수시라는 입시 제도가 생겨서입니다. 우리 혹시 성도님들은 수시라는 걸 아시나요? 저 때도 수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한 45명 정도, 고3 때 45명 정도 됐는데 한 학생이, 한 친구가 그 수시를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노는 거예요. 야, 쟤는 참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편하게 살 수 있냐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수시 합격한 학생들은요, 대학 갈 것을 확정을 지어놨어요. 그래서 자기가 갈 대학을 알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걱정이 없습니다. 근심이 없고 아르바이트 찾으러 다니고 매일 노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 대학 가는 게 결정 나지 않은 친구들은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그날을 기대는 하고 기다리고 있지만 도저히 오지 않을 것 같고 걱정만이, 두려움만이 앞섭니다. 이렇게 두 분류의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잘 확신한 거는 제가 청소년 사역하면서 그 학생들을 보면서 좀 말하고 싶은데 그 학생들을 보면서 안타까워서 좀 상처받을까 봐 말을 못하는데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대학을 무조건 간다라는 거예요. 요즘 대학 못 가는 학생들이 있나요? 대학을 안 가는 경우는요, 자기가 더 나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한 번 더 공부를 한다든지 혹은 대학보다는 취업을 정해서 취업에 한 학생들밖에 없어요. 예전처럼 뭐 돈이 없거나 혹은 학교가 없어서 대학을 못 가는 경우가 없습니다. 더 나은 대학을 원한다라는 거죠. 어쨌든 대학을 무조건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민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아직 불안해하고 걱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 삶 가운데서 우리가 근심과 고난과 걱정들이 있어요.
근심과 고난과 걱정들이 있는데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요, 근심과 걱정과 고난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고요, 웃을 수 있고요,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대학에 확신이 없는 친구들이 불안해하는 것처럼, 어차피 대학은 갈 건데 그 불안한 것처럼 우리들 마음 가운데 확신이 없다면, 믿음이 없다면, 그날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불안하고 근심하고 걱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바로 나그네 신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나그네 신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을 방문객으로 여긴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돌아갈 고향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전서 본문을 통해서 나그네 신앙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 안에 살더라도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에 욕심을 두지 않는 우리 나그네 신앙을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편지의 시작이에요. 편지에는 어떤 무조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쓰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죠. 편지를 쓴 사람이 있고 편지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저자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표현하면서 베드로 사도가 이 베드로 전서의 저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독자가 나오는데요. 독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를 향해서 쓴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하죠? 바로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소아시아 다섯 지방인데요. 이 소아시아 다섯 지방에 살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베드로 사도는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서신서에는 나그네라는 표현이 있을까요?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고린도 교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성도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후서에서도 성도라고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같은 그런 서신서에서 다 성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지만 베드로 전서에는 유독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베드로 전서 2장 11절에서 보면요, 베드로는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라고 하면서 그 성도를 향해 거류민, 나그네라고 표현합니다. 거류민이 뭔가요? 거류민. 사전적 정의는요, 남의 나라 영토에 머물러 사는 사람을 말해요. 남의 나라 영토에 머물러 사는 사람. 그 나그네가 뭔가요? 우리가 나그네는 다 알고 있죠. 그죠? 사전적 정의는 자기 고향을 떠나 다른 곳에 잠시 머물거나 떠도는 사람을 말해요. 고향을 떠나서 잠시 머물러 있는 그런 사람들, 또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들, 그것을 바로 나그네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요, 내 집이 아닌 곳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잠시 머물러 떠나서 살아가는 것을 나그네라고 해요. 이 나그네가 바로 성도라는 것이죠.
이것은 썩 약간 어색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사랑하는 신일의 나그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좀 의미가 와닿나요? 잘 와닿지 않죠, 그죠? 성도라는 말이 우리에게는 익숙해져 있고 그렇습니다. 당연히 이때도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왜 성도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 보편적인 표현을 떠나서 나그네라고 표현했을까요? 베드로가 보기에 성도들의 삶이 바로 나그네와 거류민 같아서 그렇게 표현했지 않았을까요? 혹은 베드로가 생각하기에 나그네와 거류민 같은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랬지 않았을까요? 성도를 베드로는요, 남의 영토에서 사는 사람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잠시 머물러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왜냐? 성도의 집은 바로 하늘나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성도들이 살아가는 진정한 고향이라서 그래서 그렇게 표현한 게 아닐까요? 이 세상이 아닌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기를 원해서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요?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나그네임을 기억했어요. 돌아갈 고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스라엘의 광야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자꾸 어느 나라를 꿈꿨나요? 과거에 애굽 나라를 꿈꿨어요. 본인들이 가야 되는 가나안 땅을 꿈꾼 것이 아니라 본인이 과거에 있었던 그 애굽 나라를 꿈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본래 땅인 그 가나안 땅보다는 자신이 노예로 있었던 그 애굽 땅을 꿈꿔왔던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정탐꾼 얘기가 있습니다. 그 12명의 정탐꾼들이 가서 단 2명의 정탐꾼들만 약속의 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적인 말을 하고 애굽 땅으로 돌아가자고 외치는 이 10명의 정탐꾼들에게 속아 넘어갑니다. 그래서 불평과 불만을 가져오게 되죠. 민수기에는 안 나오지만 신명기에는 이 시기 때 모세가 설교한 본문이 있는데요. 모세가 정탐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에 외쳤던 말씀이 나옵니다. 1장 29절에서 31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모세는 땅이 없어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의 확신을 줘요. 그리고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안아주신다고 말이죠. 신우가 지금 저희 신우는 저희 아들을 <laughs> 이야기하고 합니다. 신우가 이제 3살이에요. 지금은 뭐 안아주면 내려가려고 떼를 씁니다. 자기가 걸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예전에 생각해 보면요, 목을 가누지 못할 때 어떻게 안나요? 우리 성도님들 다 기억날 거예요. 살포시 안습니다. 그래서 목이 혹여나 떨어지면 목이 부러진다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살포시 안고 이게 목 부러질까봐 조심히 이렇게 돌아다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자기의 성도를요 데리고 함께 가실 때요, 사람이 아들을 안는 것처럼 간다고 이렇게 묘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함께 가신다고. 너희가 비록 지금 땅이 없고 먹을 것이 이름은 만나인데 맛이 나지 않는 이 만나밖에 없지만, 그리고 너희들 눈앞에는 무서운 아낙 자손밖에 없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내가 그 땅을 너희 조상에게 주었고 너희 믿음의 조상에게 주었고 너희들에게도 줄 것이다. 내가 나의 땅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계속 모세는 외치고 있었습니다. 너희들은 집이 없고 땅이 없는 그런 거지 같은 존재가 아니다. 너희들은 집이 있고 땅이 있지만 잠시 좀 멀어져 있는, 그래서 보이진 않지만 무조건 가게 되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광야 1세대 사람들은 그걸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32절을 보면요, 이렇게 모세가 얘기를 합니다. 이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믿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땅, 또 하나님께서 만들어 나갈 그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 화려한 그 천국을, 그 천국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냥 광야 1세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자신의 존재는요, 그 고향이 있는 고향, 가야 될 땅이 있는 그 나그네가 아니라 고향이 없는, 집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기에, 소망이 없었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 지금 살지 못하는 그 땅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때 나그네 신앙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 내가 곧 가게 될 나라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나그네 신앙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구약의 모세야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 믿음에 대해서 이 믿음을 가지기를 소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신일의 나그네 여러분들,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믿음? 우리의 고향, 우리의 본질적인 고향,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고향, 그 고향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가 정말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정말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땅을 향한 믿음과 그 땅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나는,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군대에서는 참 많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계급으로 사람을 나눠서 그 차이로 사람을 구별하는 철저한 계급 사회예요. 그래서 짝대기 하나와 두 개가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남자만 있는 특이한 집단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한 대대에 400명 정도 있잖아요. 그래서 전역하고 그 신병을 받고 이러면 한 700명 정도의 사람을 만나는데요. 그 중에 여자가 딱 2명 있었습니다. 중사와 중위 이렇게 두 분을 봤었습니다. 군대니까 당연한 건데 참 신기한 집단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는 모든 사람들이 정확한 시간에 일어나서 애국가를 부르고 달리기를 해요. 이거는 여름이나 겨울이나 변화가 없습니다. 특히 제가 근무했던 곳은 겨울에 알통 구보를 했어요. 그래서 위통을 다 벗고 달리기를 했었습니다. 진짜 어이없는 <laughs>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특이하고 도저히 다른 곳에서 할 수 없는 경험이 있어요. 바로 한 날을 기다리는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2월 18일 날 전역을 했는데 군대에 입대하기 전부터 그날 2월 18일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해 2월 18일 빨리 왔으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날짜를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남성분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그날을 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병장이 되면요, 내무실 막내가 기상 종소리를 듣고도 자고 있는 저를 깨워줍니다. 최준 병장님, 최준 병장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집합하시랍니다. 이렇게 깨워줘요. 그래서 제가 야, 오늘 며칠이냐? 며칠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예, 95일 남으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정확하게 매일매일 그 날을 향한 그 디데이를 세주는 막내가 있었습니다.
왜 그 날을 기다리나요? 왜 그토록 그 날을 기다리나요? 집에 가니까. 딴 게 없어요. 집에 가니까. 집에 가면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고요. 짬밥이 아니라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그 전기밥솥 밥을 먹을 수 있고요. 여자도 이제 5대5로 있고요. <laughs> 뭐 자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4박 5일, 길게는 9박 10일 이렇게 휴가를 통해서 잠시 잠깐 경험을 합니다. 하지만 그 경험으로 만족하지 못해요. 영원히 가는 그 경험을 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너무 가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 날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군생활 동안 가장 특이했고 가장 기억에 남는, 다른 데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경험이 바로 이 경험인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신앙의 경험 아닌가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것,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 우리는 휴가를 가끔씩 경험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교회를 와서 영광스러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죠. 그리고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통하여 잠시 잠깐 경험하는 휴가의 이 경험을 해요. 하지만 우리들이 경험하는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봤던 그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 순간, 하나님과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연합하는 그 순간, 우리가 죄를 가지고 계속 투쟁했지만 죄를 절대적으로 짓지 않는 존재로 변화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 영적인 고향, 그 영적인 종착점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꿈꾸는 것이 바로 나그네 신앙인 거예요. 그분을 보는 것, 그분과 함께 연합하는 것, 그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바로 나그네 신앙입니다. 베드로 전서의 독자의 배경은 어땠을까요? 그들에게는 엄청난 고난이 있었어요. 우리는 베드로 전서에 나타나는 말씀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이렇게 근심하지 말고. 그 다음에 3장 17절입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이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리라. 아멘. 고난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는 이렇게 묘사를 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대적들이 어떻게 묘사가 되어 있죠? 우는 사자처럼, 우르렁 하면서 우는 사자처럼 묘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삼킬 자를 찾는데요. 이런 고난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인가요? 쉽게 말해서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고난을 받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대적들이 사자가 먹이 찾는 그 사자의 모습처럼 성도들을 찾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사실 이 세상에 소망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베드로 전서가 쓰여진 시대를 63년 혹은 64년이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그 시기가 바로 로마의 네로 황제가 통치했던 시대입니다. 네로 황제에 대한 평가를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평가해요. 인류의 파괴자, 세상의 독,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잔인하고 포악한 황제였습니다. 그는 특히 반 그리스도 전형을 보여주는 그런 황제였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계속 핍박을 하는 거예요. 일예로 로마에 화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백성들은 이 화재를 일으킨 사람이 네로 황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워낙 포악하고 사람들을 막 무자비하게 막 죽이고 이러니까, 이 네로 황제가 우리 백성들을 괴롭히려고 이렇게 불을 질렀을 것이다, 이렇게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백성들의 소동을 없애기 위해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에게 화살을 돌려요. 그래서 화재 난 것을, 화재의 원인을 그리스도인들로 돌렸습니다. 그 다음부터 진짜 무자비하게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황제가 다스리는 시대였어요. 당연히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은요, 믿음을 떠나게 되고요. 자신의 가족과 형제 그리고 친구가 예수님 믿는다고 죽는 것을 눈앞에 목격하게 됩니다. 자존감도 낮아지고요. 자신에 대한 불안함과 그 생명에 대한 불안함밖에 없었을 거예요. 믿음이 흔들리는 것. 과연 이것이 맞나? 과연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어야 되나? 과연 내가 예수님이 뭐길래 이렇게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나? 이런 고난에 부딪혔던 게 베드로 전서를 읽는 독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해요. 2절 말씀을 보면요, 베드로가 좀 더 자세히 그들의 존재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한국어 표현이 조금 어려워서 제가 그런 헬라어 순서를 통해서 쉽게 설명을 적어봤는데요. 우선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를 미리 아셨습니다라고 표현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를 미리 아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여러분들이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여러분들은 순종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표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불안하고 믿음이 불안하고 흔들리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의 존재는 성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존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존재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너희를 함께 항상 함께 하실 것이다. 그리고 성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그들의 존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인식시켜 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먼저 사랑하신 존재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신, 너희들을 위해서 죽으신 그런 존재라는 것. 이것이 바로 고난받는 성도들의 정체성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 편지를 읽게 되는 이 나그네 같은 성도들에게 정확하게 구원의 은혜를 설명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베드로 사도는 이 정확한 구원의 은혜가 그들에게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자존감이 낮아지고요, 믿음이 부족하게 되고요, 세상을 보게 되고요, 떠나고 싶고요, 믿음을 버리고 싶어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그냥 대충 믿은 것이 아니라, 그냥 대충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미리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마치 부모가 아들을 안고 있는 것처럼 함께 하실 것이다. 그 얘기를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때로 믿음을 가졌을 때요, 그냥 단순히 하나님을 접했다라는 거와 혹은 친구가 친구를 통해서 믿음을 가져왔거나 혹은 우리 부모님이 믿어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독특한 우리 한 개인을 너무 사랑하셔서 창세전에 예비해 두셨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를 향해서, 바로 나를 향해서 있었던 사건이고, 성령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위해서 나를 계속해서 깨끗하게 거듭나게 하신다는 것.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의 사랑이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와도 시련이 와도 이런 존재임을 베드로 사도는 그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동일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바로 우리에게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존재가 비록 고난이 있더라도, 비록 힘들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만 보는 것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신다는 것. 그 특별한 존재라는 그 존재의 변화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나그네 신앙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나그네 신앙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33년 그 사역의 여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요. 마태복음 8장 20절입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만드신 창조주였습니다. 세상의 주인이었어요. 그분은 나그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셨던 일이 뭔가요? 세상의 욕심을 다 버리고, 그분이 궁궐에서 태어날 수 없었을까요? 그 큰 헤롯 성전에서 태어날 수 없었을까요? 왕이 될 수 없었을까요? 세상에서 말하는 왕, 이 왕이 될 수 없었을까요? 눈에 보이는 승리를 할 수 없었을까요? 아니요, 다 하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말 구유에 태어났습니다. 세상의 왕이 되지 않으셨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패배를 당했습니다. 율법에서 말하는 저주, 나무에 달려 죽는 그 저주를 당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죽음 때 자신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은 그를 다 버렸습니다. 아니, 제자 중 한 명이 그를 팔아넘겼습니다. 그는 철저히 혼자 사는 그런 나그네 같은 삶을 사셨던 분입니다. 이 얼마나 외롭고 힘든 길이셨습니까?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그 순간 눈에 보이는 왕이 아니라 전 세계를 통치하시기 위해서 로마 시대뿐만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이 대한민국까지 통치하시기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예수님은 나라가 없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땅이 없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나그네셨어요. 하늘에 땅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계셨던 그 나라를 만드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셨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약 33년간의 삶을 사셨습니다. 나그네의 삶을 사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삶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셨습니다. 본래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땅에서 그 성도들, 그 믿음을 따라다니는, 그 믿음을 가운데 살아갔던 그 성도들과 함께 살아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사실을 안다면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을 잠시 내려두고 아니, 영원히 내려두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가졌던 그 모습, 나그네 신앙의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나그네가 된다고요? 우리의 존재가 불쌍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나그네라고 생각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그냥 배낭 하나 메고 아무 가벼운 짐을 가지고 아무 가진 것 없이 불쌍하게 돌아다니는 것을 생각하지 않나요? 그러나 이 나그네는요, 그 자기의 고향에 가면요, 어마어마한 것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나그네 신앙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살아가셨던 그 신앙의 모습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신앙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나그네가 되어서 베드로 사도가 그 성도들에게, 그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나그네 되어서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는 그 꿈을 꾸면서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성도들에게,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나그네가 되라고 외쳤습니다. 이 나그네라는 존재는 불쌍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무한한 사랑을 받은 그런 존재예요. 무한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나그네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초대교회의 고난은 아니지만 비슷한 고난을, 그 넓이와 깊이는 우리가 체험하지 못해서 도저히 말할 수는 없지만, 비슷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각자 각자의 삶에서 고난이 있을 줄 알아요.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 가끔은 타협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을 줄로 압니다. 우리 또 이번 일주일 남은 시간 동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며, 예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며 저 화려한 땅 천국을 꿈꾸며 살아갈 때 나그네의 신앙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